쇼호스트의 단골집. 오늘 소개할 제품은 맛있게 매콤한 매꾸미의 매운 양념 쭈꾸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잔. 일단 양은 450g입니다. 3인분 같은 2인분. 두 명이서 정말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크기가, 우와. 우리 직원분들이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선별한 쭈꾸미입니다. 80에서 한 120 정도 사이즈 쭈꾸미만 사용하는데, 우와, 이거 뭐야. 통통하네요. 통통함이 남다르죠? 이야, 이거 엄청 크네. 조리가 일단 굉장히 간편합니다. 해동 후에 달궈진 팬에 2분 30초면 조리가 완료될 거예요. 아, 이거 도파민 올라오는 맛. 화끈하고 칼칼하고 매콤하고 개운하고 시원한 느낌 있죠. 아, 이렇게 먹어야 돼요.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이 기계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직접 버무려서 만든 요 수제 비법 양념을 두 번에 걸쳐서 배합했기 때문에 굉장히 진한 것 같아요. 와, 양념이 깊다고나 할까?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요. 이건 언제 먹어도 맛있을 거예요. 왜요? 수작업이니까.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12개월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그냥 냉동실에 쟁여놓고 언제든 술 한잔 생각날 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운맛은 불닭볶음면하고 신라면 중간 정도의 맵기인 것 같아요. 그냥 맛있게 매워요. 캡사이신을 안 썼기 때문에 그 맛있게 막 으아 막 내상 있고 입술 따갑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맛있게 매콤한 느낌 있죠. 딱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요물인데? 화룡점정으로 마지막에 볶음밥 드시고요. 또는 다양한 야채들이나 뭐 삼겹살, 뭐 스팸 다 이런 거 넣어가지고 다양한 레시피로 응용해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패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새우 넣어도 맛있겠는데요? 진짜 술안주로 제격인 것 같고 밥 반찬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볶음밥으로 그냥 만들어서 식사 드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 뭐 캠핑 갔을 때 드시기도 딱 좋을 것 같고 홈파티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이렇게 깻잎하고 날치알하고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콩나물국 하나 있으면 아, 예술이었겠다. 아, 스트레스 풀려. 아, 이건 해장할 때도 좋겠다. 와, 해장할 때 낮술 조심하세요. 뭐 깻잎, 마요네즈, 그리고 날치알 꼭 준비하시고요. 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콩나물국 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쭈꾸미 삼겹살, 쭈삼 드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보쌈이랑 쭈꾸미 드셔도 될 것 같고, 쭈꾸미 덮밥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소면을 조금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떡? 떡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면 쭈꾸미 파스타도 있겠고, 아니면은 쭈꾸미에다 치즈 위에 탁 올려가지고 드셔도 맛있을 것 같네요. 아, 이거 응용 레시피가 굉장히 많네요. 맛있게 드셔보세요. 이 비법 소스 수제 양념이기 때문에 훨씬 더 잘 배요. 소스 양념량을 조금만 사용하고 쭈꾸미 함량을 높였습니다. 쭈꾸미 함량이 82%나 돼요. 그냥 450g 중량 꽉꽉 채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념이 조금 있어도 쭈꾸미에 워낙 잘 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맛만 있으면 되죠. 용의 눈동자, 활용 점정.
아, 스트레스 풀려.